다정한 참견
다정한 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해.
희덩입니다.
헤어진 상대방과 무조건 재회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 내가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희에게 재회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분들 중에서도 저희도 차마 응원을 좀 못 해드리겠다 싶으신 분들도 꽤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이 연애를 지속해오면서 나는 노력했어요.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큰 노력을 하고 잘 했는데 상대방은 그렇지 않아 보이는 거예요.
음,
거기에 더불어서 저희는 그분들의 이야기만 듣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객관성을 가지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상대방이 했던 말이나 행동들이 너무 별로인 거예요.
음,
이거는 어떤 판단을 할 필요도 없이 너무 별로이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별로인 사람한테 또 다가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어떻게 보면은 어, 내가 불구덩이로 다시 뛰어들어가겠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하면 불구덩이로 다시 잘 뛰어들어갈 수 있을까요?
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을 때 아, 참 답변을 드리기가 애매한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음,
반대로 아, 정말 이런 사람이랑은 꼭 재회를 다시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있었어요.
음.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 있으셨을까요?
네, 그런 분들은 연애를 했을 때, 연애를 돌아봤을 때 내가 너무 부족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긍정적이고 부족한 나를 항상 이끌어 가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내가 너무 부정적이어서 내가 피해의식을 갖고 있어서 상대방의 그런 호의를 무시했고 그 상대방의 진심을 알아주지 못했고 나는 계속 별로인 모습대로 살아가면서 오히려 그 상대방을 별로인 모습처럼 끌어내리려고 했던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 상대방은 좋은 방향으로 자꾸 올려주려고 했으나 너무 힘들고 지쳐서 떠난 경우, 그러니까 내가 발전을 하면 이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경우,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꼭 붙잡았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연인 간에 누가 더 낫고 누가 더 아깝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근데 뭐 사실 그런 거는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내가 만났던 이 사람이 나보다 나아요. 뭐 경제적으로나 뭐 내적으로나 나보다 더 성숙한 사람이라고 느껴요.
음,
그거는 내 자신이 제일 잘 알거든요. 사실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한 번쯤은 다시 한번 맞춰볼 기회를 갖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똥차 가고 새 차가 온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이 말은 별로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똥차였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에요. 내가 똥차기 때문에 나보다 더 똥차를 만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별을 한 상태라면 나 자신을 더 발전시켜서 기존에 더 좋았던 차를 다시 한번 타보려고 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합리화를 한 거예요. 상대방이 너무 좋은 사람이라는 거를 내가 누구보다 더 잘 알기 때문에 그 사람과 맞춰가는 게 스스로 자신이 없던 거죠. 그러니까 나의 탓인데 이 사람은 나랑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야 라고 합리화를 해버리고 그냥 내가 조금 더 빛날 수 있는 길을 선택을 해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결국엔 나는 발전한 게 없어요.
음.
근데 다만 보이기에 그래 보일 뿐인 거지.
그래서 내가 별로인 부분이 있는 거를 나 자신도 알 거잖아요.
음.
근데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내가 잘 못해놓고 우리는 그냥 성격이 안 맞아 라고 마무리를 짓는다는 거예요.
음.
성격이 안 맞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못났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음.
내가 못나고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랑 성격이 안 맞는 거랑은 다른 개념이라는 거예요.
음.
저희 또한 재회를 했지만 제가 희덩이에게 다시 다가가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판단을 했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이제 희덩이가 좀 민망할 수도 있지만 주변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아요. 단 한 번도 희덩이에 대해서 안 좋은 평가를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모든 사람이 다 좋은 평가를 했던 아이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도 굉장히 다정하고 부모님께서 저에게도 굉장히 잘해주시고 굉장히 다정다감한 스타일이시란 말이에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부족한데 희덩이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타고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선택을 했었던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칭찬 퍼레이드인데 <laughs> 굉장히 독립성이 강하고 자기 혼자서도 계속 이렇게 주체적으로 무언가를 해내려고 하는 용기가 굉장히 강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종합을 해봤을 때 인생의 동반자라고 생각을 해서 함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다면 쉽게 말해서 내가 이득 볼 게 너무 많다. <laughs> 네, 그래서 다시 만나기로 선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다고 할 때도 무작정 이렇게 정이나 추억에 휘둘리기보다도 내가 이 사람을 다시 만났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깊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사랑한다는 말이 예쁘기 때문에 거기 안에 뭔가 현실적인 게 들어가면 뭔가 재는 것 같고 따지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랑 안에서도 결국에 내가 행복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 내가 부족한 것들을 이끌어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저는 만나면 내가 더 발전되고 내가 더 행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연애할 때 내 부족함 때문에 헤어졌다고 하면 그 상대방이 너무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 저는 꼭 한번 다시 다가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
희덩이였습니다. 안녕.